짠!
뭐가 보이나요?
안 보여요. 짜증나요. <laughs>
이거 센서 안 들어오네.
뭐라?
어? 어?
아, 씨, 씨. 아, 여기 계단이 있고 난리야. 아, 짜증나. 음. 하이. 미라상 올라와도 되나요?
아, 그럼요.
오케이. 미라바에 갑니다.
보정 안 되나요?
아, 보정 안 돼요. 미안.
아, 그러면 좀 모자이크 좀 부탁드릴게요.
어. 아, 알겠어요. 그거 움직이지 마세요. 한 곳에 계세요.
<laughs> 예.
<laughs>
야야. 와우.
여기 오면 항상 수영장 냄새가 나더라. 아씨, 잠깐만. 나한테 일을 시켜야 한다더니 거의 왜 센서 안 들어오냐?
어, 저 누가 꺼내놨어?
이거 이거 뭐죠?
물이, 물인가?
제가 들어야 되나요?
예.
오케이.
아이, 너무 하는데 욕해도 되나요? 아, 예, 하세요. 아우, 씨. 아, 저기 선생님 빨리 빨리. 아, 살 좀 빠지셨나봐요? 예? 주눅 줬는데요? 아우. 아우. 아, 무슨 물 먹는 하나 없냐? 어, 있어? 없어? 아, 저기 선생님, 선생님 무게 치시는 중이니까.
어, 야, 이거 뭐야?
김치, 김치.
김치? 어, 어쩐다. 이거 얼마냐?
그거? 이만 얼마?
얼마 해야겠다.
그럴걸? 어제 뭐 먹었는지도 기억 안 나. 아, 세찬이나 먹어라, 너.
야, 요즘 나도 잠깐만. <laughs> 이거나 먹으라고? 인성 무엇?
커야지.
인성 그래, 먹고 커야지. 성장통이 아프니까 청춘이다.
아, 아, 이, 오늘 같은 날 먹어야지. <laughs>
오늘 같은 날 무슨 날인데요?
원래요. 진비 먹을래. 골라, 골라. 다 꺼내줘?
음, 그거 먹자.
야, 다 꺼내. 야.
야!
다 꺼내, 다 꺼내. 오늘 너 오늘 죽는 날이다, 오늘. 너 오늘 죽어보자.
마셔, 마셔.
너 오늘 죽어보자. 너 오늘 집에 못 가.
먹고 뒤져.
이놈의 집은 없다 하면 생겨나고 생겼다 하면 생겨나네. 나도 못해.
우선 아니, 나 저 마카롱 안 좋아하는데 배세기가 마카롱 사준 거 알아?
마카롱도 있어. 마카롱 먹을래? 생일 선물로?
생일 선물, 생일, 생일 겸으로 밥 먹을 때 막 그 모임, 생일 파티 모임이 있거든?
응. 아, 어.
그들이랑 모였을 때 나한테 마카롱을 사준 거야. 근데 당연히 고맙지, 나한테 뭘 사주니까.
어, 근데 안 좋아.
근, 근데 내가 단 걸 안 좋아해.
아, 장도 있다고.
와, 이 집. 잠깐만. 왜 잔이 두 개씩 구비되어 있는 건가?
혹시 모르는 상황에 대비해서 내가 솔로의 집이란 그렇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뭘 마실까? 야, 진짜 리얼 하나도 개봉 안 한 거네? 아, 이건 했네.
잠깐만, 어. 아, 나무 젓가락이구나. 우후!
행복한데.
우후! 안 돼요? 손 씻고 오십시오.
아, 알았다, 알았다.
제가 먹을게요.
이거, 이거 싹 한번 봐, 보여줘야 되는데.
토닉 아니, 레몬, 레몬 맛.
그거 토닉워터 아니야? 전화 받자마자 개새야 이러는 건 친구 찐친이지.
누군데?
진짜 친구. 진짜 그냥 남자 사람 친구. <laughs>
음,
짜라짜라짜.
개설레죠?
너무 설레요. 아, 잠깐 이거 좀 까볼까요?
아니, 그럴까요?
아,
우후. 안 뜯어줘. 뭐네, 어떻게 뜯었냐?
이빨로 뜯었다.
아, 아, 맛없어.
맛없지만 까시는 이유는 뭐죠?
아, 맛, 아, 세팅?
에헤이, 에헤이, 인스타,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인충이죠. 이게 바로 인충의 길이죠. <laughs> 아, 좀 빡치네.
어, 화내지 마세요.
아, 빡치네.
과연 맛은? 짠!
짠. 음.
아, 맛있어.
존맛해.
아, 맛있는데? 어, 약간, 어, 좋아요.
아, 예.
그렇게 신나게 나간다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사천구백 원만 주시면 돼요.
얼마?
아, 맞다! 저 카드? 네, 그거 옷 어딨죠?
잠깐만요. 제가 할게요, 그냥.
아, <laughs> 이거 찍느라 정신이 없었죠? 아, 죄송.
네, 잠시만요.
콜라.
먹고.
뭐라? 아, 그럼 제 카드 꺼낼게요.
찐찐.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일어나신 김에 이거 무국물 좀 버려주실 분.
아, 알겠습니다.
아, 미안요 집주인씨. 제가 뿌링클 소스 깔게요. 아, 근데 아까 빨리 뭘 채워 넣어야겠어. 속이 쓰려. 나 이거 첫 끼?
아, 진짜로?
아까 점심 때 샌드위치 먹어가지고.
아, 맞아. 너 주문하는 거 들었어. 한인 하는 친구예요?
아, 아 맞네. 모든 것이 준비됐다.
이제야 시작이지.
아.
아, 최고야. 일어나 자는 거지 뭐. <laughs>
엄마, 얘가 집에 안 보내. 아, 감사링. 감사.
김치 드실래요?
네.
파김치야.
어? 야! 뭘 좀 아는 인간인가? 라면 앤 파김치.
근데 둘 다 커, 김치가.
아. 와, 나는 근데 라면에 소면 넣는 애 진짜 처음 봤어.
나름 일 인분 같은.
일 인분이 아니야. <laughs> 일 인분 같은도 아니야. 캉 이 인분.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보세요?
왜 끊어? 왜 끊어? 왜 끊어? 은주야!
약간 도라에몽 할아버지 버전인데?
은주야! 퇴근했니? 빨리 와!
아, 존나 웃겨, 씨.
완전 아니야.
나 남자 만나러 갈 거야, 이 새끼야.
이게 무슨 소리야?
밤 전화 다 돼. What's your fetish, girl? 뭐? 랩 잘하는 남자? Damn. 나네 나나바리의 말. 내 위 올라타 들썩들썩 체위 up and down. 달리길 원해. 준비한 거 꺼내. With me, baby, if you wanna go.
과 과라.
엄마는 술 안 드셔?
엄마는 얼굴이 빨개져서 술을 못 마셔. 근데 아빠가 술을 잘 마셨었는데 이제 연세가 있으시니까 잘 못 마시고 상도린 술을 안 마시고 나만 술을 땡겨해.
상도리는? 어.
<laughs> 이거래 부야 짝짝꿍 음. 짠.
다른 노래 틀어줄 사람. 재밌다. 그래도 오랜만에 김미라 집 와가지고. 이런 새소리 뭐야?
이 노래
아, 내가 술에 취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솔직히 네가
가사 잘 들어봐. 너한테
이거 뭐야?
이렇게까지 울어야 되냐?
들어주고 싶은 노래야.
아니 왜 울고 있어? 봐봐, 내 얼굴 봐봐. 야야, 마스카라 다 번졌잖아. 이거 미친놈 아니야? 이렇게 동그랗고 얘.
에이.
아, 존나 재밌네.
모두 날 보며 에이. 한 시간 놀 수 있노?
아니야.
<laughs> 개센 언니야 진짜. 너랑 나랑 이미지 개 반대인 거 알지? 나도 세게 생기고 싶다. 누구냐 누구냐 누구냐.
영원한 밤에 갇혀 끝이 없는 어둠을 걷고 있어.
노래 바꿔.
신청곡 받습니다.
저 아이유 Blueming 듣고 싶어요.
안 돼요.
네? 왜요? <laughs> 신청곡 받는다면서요. 아! 이렇게 바로? 이거 뭐 잘 못해. 뭐해라는 두 글자에
네가 보고 싶어 날 속맘에
담아 우.
기모티.
아.
나는 I promise you bye bye bye. Hold up.